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네, 윤석열이 체포 당시에 어린애가 떼쓰듯이 발길질을 했다라는 것입니다. 이 장경태 민주당 의원이 에, 폭로를 했는데요. 네, 이 부분이 씨씨티비가 공개될 듯 합니다. 네, 그래서 공개해야죠. 네, 이 김계리도 공개하라고 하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에, 철저하게 공개돼가지고 에, 진위를 밝혀야 됩니다. 그리고 저 윤석열의 김건희의 실체가 다 드러나야 됩니다. 저 김건희 지금 완전 아몰랑 이러고 있는 거죠. 아몰랑. 예? 예, 다 모른다 그냥 예, 이런 식으로 하고 있고, 그리고 도리어 예, 윤석열이하고 아주 비슷한 예, 그러한 옥중 예, 선동 정치를 하고 있는 게 아니냐, 이런 비판이 일고 있는데, 저 김건희 윤석열이는 절대로 용서받아서는 안 된다. 네, 그리고 민주당 이재명 이자들도 지금 별반 차이가 없게 가고 있는데, 정말 이 대한민국은 빨리 우리 국민들이 대통령, 국회의원, 고위공직자, 이 국민소환제 이것을 빨리 이룩해야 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